대면 심사보다 더 떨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입니다.
면접보다 더 나은 것 같아요. 네. 조금 솔직해져 볼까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킹슬리 벤처스의 김경숙 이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MI 소셜 컴퍼니 정지연 CCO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와이나처 주식회사의 이선미 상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PG벤처스 대표를 맡고 있는 김혜원이라고 하고요.
사실은 일반적인 accelerating batch 프로그램과는 좀 다른 미션들이었기 때문에 저희한테도 되게 챌린지였거든요. 그래서 보육사 입장에서도 어떤 부분들을 조금 더 도와드려야 될지 이런 것들을 가장 고민하던 찰나에 예술기업들이 대중이나 아니면 불특정 다수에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을 마련하는 것들에 대해서 저희는 좀 착안을 했어요. 그래서 아트 비즈데이라고 해서 대중견 기업, 그리고 또 정부 지자체에 있는 공사라든지 진흥원에 계시는 곳들 중에 예술기업이랑 협업을 하고 싶다든지 아니면 예술기업을 지원하는 이런 CSR 팀들을 1대1로 매칭해서 만나게 해주는 미팅을 진행했었습니다.
근데 저희가 가장 집중했던 거는 이들에게 그림을 그리는 역할을 정말 많이 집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막 예술산업의 전문가이시지만 그분들이 이제 사업가로서 막 이제 시작했던 분들이라 사실 그분들이 하고 싶은 것과 해야만 하는 일들에 대해서 너무 많이 헤매고 있는 분들이 많으셔서 저희는 IR을 준비하는 것, 목표를 설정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어떤 할 일을 해야 하는 것, 결국에 수요처에 대한 시장 분석을 조금 더 많이 강조를 했던 보육 프로그램에 가장 집중을 했었고요. 저희는 성장 도약 단계 예술 기업을 대상으로 보육 프로그램들을 운영을 했는데요. 가장 중점적으로 둔 부분은 투자 그리고 글로벌 진출 부분입니다. 먼저 투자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투자의 목적 설계부터 그리고 투자자의 만남, 투자를 준비하는 과정까지 역량 강화와 그다음에 투자자 네트워킹을 좀 확대하는 부분에 많은 시간을 들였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가장 공을 좀 들였던 부분은 글로벌 진출이라는 부분인데요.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아시아권 안에서는 창업에 대한 에코 생태계 시스템이 가장 잘 구축이 된 1위 국가이기도 하고 동남아 시장의 거점이면서 또 북미나 유럽으로 진출할 수 있는 네트워크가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그곳을 좀 진행을 했고요.
킹슬리 벤처스는 특화 프로그램으로서 특히 우리 참여팀들의 만족도가 높았던 것으로 네트워킹을 기억합니다. 근데 저희는 맨 처음에 사업 시작할 때 오프라인 이제 네트워킹 자리를 마련을 해서 저기 멋진 곳에 <laughs> 이제 같이 가서 서로 내 친구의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같은 아이템을 가지고 짧은 시간이지만 서로의 아이템을 듣고 그 장점을 파악한 뒤에 사업 초기에 그렇게 같이 얘기를 한 다음에 중간중간 그룹 네트워킹들을 통해서 계속 만날 기회를 마련을 해드렸고요. 그랬을 때 굉장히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운영사로서 또 만족감이 높았던 사실은 특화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저희가 Hi Tips Day라는 것을 진행을 했는데요. 사실 우리 예술기업들 같은 경우는 투자가 굉장히 멀기도 하고 이제 좀 어려운 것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멀고 무섭고 그런 것이 아니고 hi라고 say hi 할 수 있을 정도의 친숙하고 저쪽은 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투자자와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이벤트를 마련을 하였는데요. 결과적으로는 저희가 사업 기간 내에 팁스 팀이 두 팀이나 또 선정이 되는 되게 좋은 결과가 있었어서 운영사 입장에서는 또 보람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복합적인 면이 조금 있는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시장도 당연히 있을 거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저는 예술 전공을 했기 때문에 예술에 대한 시장과 산업에 대해서 이해를 잘 하고 있었는데, 사실 저희는 오랫동안 판교에서 테크 기반 기술인 기업들을 꽤 많이 보면서 여기에 예술에 대한 감성적인 것들, 그런 것들이 입혔을 때 뻗어나가는 시장 속도를 충분히 알고 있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예술, 콘텐츠 산업과 예술 산업은 물론 다 산업 분야가 다르지만 확실히 한국의 예술만이 갖고 있는 그런 감성적인 것들도 꽤 많이 시장에서 인정해주고 있는 상황이었고, 그렇다고 지금 막 생긴 시장은 또 아닌 것 같아요. 꾸준하게 쌓아왔던 게 이제 기술적인 트렌드와 같이 함께 가면서 미래에 대한 가치들, 그런 것들을 투자자분들이나 생태계에서도 꽤 많은 관심을 갖고 있어서 저희도 예술기업들에 투자를 하기 시작하면서 아, 이쪽 산업에도 좀 더 특화를 하면서 지원을 한번 해보자라는 욕심도 있었고요.
영어 표현 중에 state of the art라는 표현이 있는데 그게 그 말 그대로 하면 최첨단의 라고 되어 있고 state of the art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사람들은 보통 기술을 생각하는데요. 거기에 우리가 모두 알고 있는 아트라는 단어가 있지 않습니까? 그 아트라는 단어의 어원을 찾아보면 인공의 라는 사람이 만들어낸, 창조해낸 이라는 그 뜻이 있다고 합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기술이 예를 들어서 그 프레임을 만드는, 자동차의 프레임을 만드는 일이라면 예술은 그 안에 소프트웨어로 그 자동차를 움직이고 가득 채우는 내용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렇게 봤을 때는 소프트웨어 파워와 하드웨어 파워가 같이 움직여야 세상을 더 빨리 바꾸고 혁신할 수 있는데요. 그 측면에 있어서의 예술 스타트업에 대한 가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회사의 시초부터 좀 설명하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저희 회사가 맨 처음에 시작했을 때 문래동 예술촌에서 시작했어요.
그래서 목공소도 있고 철강소도 있고, 그런데 그 안에서 뭐 예술 쪽으로 또 활동하시는 뭐 음악 감독님, 그다음에 미술 작가분들, 이런 분들을 조금씩 만나면서 접점이 좀 생기게 되더라고요. 이러한 분들께서 이런 산업에 되게 융합이 가능하다라는 걸 느꼈어요. 저희는 이러한 기업들이 또 다른 기술이나 아니면 또 다른 산업을 만나면서 또 폭발적으로 일어나는 이 시너지들을 좀 보게 된 것 같습니다.
저희 회사는 기본 비전 자체가 비즈니스 모델을 통해서 지속 가능하게 해결한다라는 원칙들이 있어요. 이분들에게 어떻게 보면 비즈니스 모델, 수익 모델, 그리고 성장할 수 있는 부분이 예술 창업가, 예술 기업가다운 렌즈를 통해서 새롭게 만드는 게 사회적으로 그리고 예술적인 가치로도 좀 의미가 있을지 않을까라는 가설로 시작을 했고요. 5년 동안 어떻게 보면 성장 도약 단계 기업들도 이제는 순차적으로 만나면서 그런 씨뿌림이라든지 혹은 이런 유니크한 기업가들이 충분히 있다. 이 분야에서도 이분들이 더 성장해서 예술 기업으로서의 본연의 가치 그리고 다양한 산업과 연결되면서 글로벌로 혹은 투자 유망 기업으로서의 가치가 있다라는 것들을 현장에서 목도하고 또 그 가치를 더 실현하기 위해서 좀 노력을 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크게 두 가지 관점에서 좀 성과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기술과 결합이 된 것, 그리고 임팩트와 결합이 된 두 가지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가시화된 사업들 혹은 투자논이나 조인트 벤처처럼 성과 제안이 바로 들어왔거든요. 기술 결합이라든지 기술 임팩트를 갖고 있는다라든지 아니면 임팩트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스탠다드와 함께하는 맥락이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나 사회 문제 해결과 아트, 예술이 결합됐을 경우 국내 투자자들 분들로부터는 크게 화답받지 못한 비즈니스 모델일 수 있어요. 장애인 예술가라든지 혹은 글로벌로 전 세계적으로 모든 국가가 겪고 있는 사회 문제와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비즈니스 모델을 명확히 갖고 있다면 오히려 국내보다는 세계 시장 그리고 글로벌 투자자들과의 좀 연계를 통해서 빠르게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가능성을 지난 싱가포르 전시에서 좀 경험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예술기업 대표님들을 만나 뵈면서 사실 가장 맨 처음에 놀랬던 것은 장인이시다 같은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장인이 탑재되어 있으십니다. 정말 그 분야에 있어서는 앉아서 한 시간을 저희를 가르쳐 주실 수 있을 만큼 정말 많은 것, 그 지식과 애정을 가지고 계시고요. 어떻게 보면 저희는 굉장히 특화된 부분에 있는 역량을 조금 더 제너럴하게 이렇게 이끌어내고 세상과 이제 발을 묶어서 이인삼각 하실 수 있도록 하는 것, 그걸 해야 되는 역할이라고 생각이 되어서 굉장히 놀랍기도 하고 사실은 약간 두려운 마음도 있고 그랬습니다.
조금 솔직해져 볼까요? <laughs> 장점과 단점으로 한번 설명드려보겠습니다. 장점은 정말 자기 아이템에 대한 무한한 애정과 열정을 다른 어떤 기업들보다 더 좀 다르게, 다른 힘으로 좀 느낄 수 있고요.
음, 음.
단점이라고 하기에 좀 그렇지만 어쨌든 저희가 좀 감당하기 어려웠던 점들은 왜 몰라줘?
어.
왜 우리 거 몰라줘? 알아줘야지. 약간 이런 부분에서 봤을 때 저희가 약간 이제 그릇이 작아가지고 잘 모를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때 좀 죄송하기도 하고 한편으론, 그리고 시간이 좀 걸릴 때도 있어요. 그분들을 이해하고 그분들이 이제 만들어내시는 그런 창작에 대한 부분들이 이해하기가 어려울 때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같이 알아갔을 때 또 그 기쁨, 그리고 그런 뭔가 서로 간에 아, 이렇게 알아갔다라는 거에 대한 만족감, 이런 것들이 또 다른 일반적인 기업들과는 다르게 또 배로 오는 것 같습니다.
예술기업 대표님들의 눈이 이렇게 딸깍하고 바뀌는 순간이 있습니다. 호스타라고 하는 팀이 있었는데요. 그동안 우리 예술경영지원센터에서 2년간 보육을 하시면서 기본기를 잘 다져왔었습니다. 근데 저희가 처음 만났을 때는 사실 대표님께서는 아, 저희가 이렇게 지방의 지자체라든지 아니면 저희를 찾아주시는 고객들이 많이 늘고 있는데 사실 어떤 사업을 중심적으로 가야 될지라든지 아니면 저희는 첫 투자를 꼭 받아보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라는 생각을 하고 계셨었어요. 근데 그 하이팁스 데이에서 이렇게 대표님께서 팁스 투자자분들을 좀 편안하게 만나시고 나더니 갑자기 눈이 반짝 하는 느낌을 제가 딱 봤었고요. 그 다음부터는 투자자 라운드라든지 아니면 특화 멘토링 같은 것도 아, 저 요런 요런 것에 대해서 투자에 대해서 궁금한데 이 부분을 좀 배우고 싶어요. 그래서 한 번 가면 이만큼 성장해 계시고 내가 성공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자원들을 요청하는 것에 주저함이 없어지십니다. 대표님의 눈빛, 그리고 대표님의 흡수성, 그리고 대표님이 그 전에 이렇게 문을 열지 않으셨던 것 같은 마음이 활짝 열리면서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정말 한 300% 정도 상승하시는 것, 이제 그런 것이 제가 봤을 때 약간 성공의 기운 같은 걸로 느껴졌습니다.
성공하는 기업가들마다 공통적으로 좀 보이는 태도들이 있는데요. 모든 기업마다 각각의 기업을 창업하게 된 비전과 미션, 이런 추구하는 가치들은 있을 거예요. 근데 거기에 한정되지 않고 시장에서 고객 가치를 치열하게 고민하고 실행하시는 분들이 저희가 처음 봤을 때 첫 인상보다 그런 태도만 가지고 있다면 성장하겠다 혹은 성장을 지금 해나가고 있다라고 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계속 현재 맥락과 상황에 맞게 비즈니스 모델을 어댑티브하게 변화해 나가면서 그렇다고 줏대 없이 이랬다 저랬다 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 고객 그리고 이해관계자, 투자자 그리고 실제 이 비즈니스 모델이 기업가의 에고가 아니라 정말 시장의 고객에게 가치 있는 것인가를 치열하게 고민하는 주체가 기업가이시거든요.
시장에 대한 이해도를 갖고 있는, 그리고 그것을 진짜 실제로 팀 멤버들과 열정적으로 만들어내는 팀들이 좀 성공의 가도에 좀 빠르게 올라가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발굴했던 에버트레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2억 원을 투자한 기업인데 실제로 예술가들을 위한 그런 금융적인 부분들을 문제 해결해 주는 것뿐만이 아니라 스포츠 업계 그리고 금융권에 있는 기업들과의 협업을 통해서 오픈 이노베이션을 통해서 또 성장하는 이러한 흐름을 또 보여주고 있거든요. 시장에서 어떤 것들을 요구하는지를 빠르게 캐치하셔서 그것들을 이제 자신만의 비즈니스로 만들어내는 기업들이 좀 빠르게 성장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공통적인 거는 본인이 하고자 하는 영역에 말씀 주신 것처럼 시장에 대한 이해력과 그리고 남들이 보지 않는 정말 다른 뒷면을 빠르게 캐치하는 역할이 정말 그 성공의 기운을 아무래도 갖고 계신 분들이신 것 같고, 그리고 본인이 하고자 하는 영역을 목표점을 명확하게 잡으신 분들이 아무래도 추진력이 확실히 좋으신 것 같아요. 수장고에 집중을 했던 아이템 미술로라는 대표님도 사실 미술시장의 호황이라고 모두가 미술품을 뽑아내자가 아니라 그럼 그들 작품을 어디다가 보관해야 하지라는 고민부터 시작했던 사업가들, 그리고 본인이 갖고 있는 프랑스의 작가들의 네트워크를 활용하는 PNK 아트 대표님 같은 경우도 이 신진 작가들을 발굴해서 비즈니스 모델을 고도화하는 플랫폼으로 연결을 하자라는 거에서부터 시작을 하셨고, 이분들에게 정말 저희가 성공의 기운을 <laughs> 많이 느꼈던 건 본인의 영역 안에서 플러스 파생될 수 있는 다양한 비즈니스 모델을 고민하셨던 것, 그게 조금 더 많이 와닿았던 것 같습니다.
재무적인 계획들을 하고 있는 기업이 있는 반면에 본인들이 만들어 놓은 창작한 이런 작품이나 아니면 이런 서비스들이 무조건 당연히 잘 될 거라는 확신들이 있으세요. 그런데 일반적인 스타트업들도 가장 많이 처음에 하는 것들이 가설 검증이거든요. 그래서 이 내 작품 또는 서비스가 시장에서 실제로 잘 팔릴 것인가 또는 많은 사람들이 찾는 것인가에 대해서는 사실 검증을 잘 안 하시고 그냥 뛰어 넘어가시는 기업들이 상당수 많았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사실 초기 창업 1이나 2나 동일하게 조금 다 겪는 어려움들이라 이런 부분들을 같이 찾아나가고 어떠한 곳에 우리가 좀 시장에 안착을 해야 될지 아니면 시장 확장해야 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같이 고민하고 좀 같이 뛰어들었던 것 같습니다.
투자라는 걸 좀 설명드릴 때 이별이 약속된 만남이라고 제가 좀 설명을 드려요. 투자자는 어쨌든 투자를 하고 나서 이 투자금이 회수되기까지 이 회사가 잘 돼야 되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봤었을 때 우리 회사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러한 규모로서 얼마나 우리가 더 성장할 수 있는지를 설명해 주셔야 되고, 그게 또 이야기가 잘 맞아야 서로가 도와줄 수 있는 것도 나타나고 하는 건데, 그냥 투자받고 싶어요 라고 하시면 투자를 하는 입장에서 왜 해야 되지? 라는 형태로 물음표가 생기게 되거든요.
목표점을 확실하게 하시고 사업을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함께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분들하고 천년만년 계속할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이 회사를 키웠을 때 어디까지 성장 목표를 잡았는가가 사실 가장 중요하거든요. 보통 이제 exit 전략이라고 하죠. 보통 초기 기업들이 아직은 저희는 exit 전략을 몰라요 라고 하시는데 그것만큼 계획이 안 된 부분은 없거든요. 내가 아직은 구체적이진 않지만 IPO 상장을 할 것인가, 혹은 M&A를 할 것인가, 혹은 이 회사로 그냥 꾸준히 갈 것인가에 따라서 역산하면 지금 1년 차에 할 일, 2년 차에 할 일, 3년 차에 할 일이 정말 많이 달라지거든요. 그 안에서 어떤 레퍼런스를 쌓아야 되고 어떤 투자자를 만나서 금융적인지 전략적인지에 따라 방향이 정말 달라지기 때문에 목표치를 내가 하고자 하는 것들을 꼭 설정하셔서.
말씀드렸다시피 시장에서 우리의 작품, 우리의 서비스 이런 것들이 실제로 시장에서 반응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검증을 조금이나마 하셨으면 좋겠어요. 올해 2025년도에 지원하시는 팀이나 또는 개인 우리 단체 팀들은 특히나 그러한 내용들이 좀 사업계획서에도 녹여져 있으면 투자 관점에서 봤었을 때 오, 여기는 성장 가능성이 있어 라고 느낄 수 있거든요.
사실 저희가 회사 안에서도 이제 비즈니스는 정말 무한 게임이다, 끝이 없다라고 사실 말씀을 드려요. 현재 안정적인 비즈니스와 수익 모델이 1년, 2년, 3년 뒤에도 사실 안정적이지는 않거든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계속 시장이나 고객 가치도 변하고 있고 또 기술이라든지 트렌드, 어떻게 보면 대외적인 환경 변화에 현재 나의 비즈니스 모델 자체가 계속 장기적인 경쟁력을 갖지는 않거든요. 그리고 성장기 단계면 어느 정도 수익 모델과 판로, 고객들이 안정화가 되기 때문에 새로 만나는 고객이나 거래처가 생기게 되면은 아, 이게 비즈니스의 성장이라고 맞이하실 수가 있는데, 사실은 그 틀을 때 좀 혁신이 필요하거든요. 만약에 안정적인 수익 모델을 갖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한다면 지속적으로 고객 가치 중심으로 혁신을 해야 된다라는 점을 좀 강조드리고 싶어요.
사실 성장의 phase에 있어서는 기존의 속도라든지 방향 같은 것들도 굉장히 중요한 한편 사실은 안쪽 효율성을 관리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대나무에서 그 마디를 중심으로 쑥 한번 성장을 했다가 다시 한번 마디를 가지고 성장을 함으로 인해서 쭉쭉 키가 크듯이 사실 성장기업 같은 경우는 phase를 한 번씩 나눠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초기 성장에 이어서 우리가 성장의 일기에서 우리가 그 일기에 원하는 목표, 우리가 도달해야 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한번 정리해 보시고 그 안에서의 지금 비즈니스 모델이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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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여를 하고 있다. 그것을 하기 위한 인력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 라고 그것을 현황을 파악하신 다음 phase 2에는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까를 생각하시면 그것에 따라서 지금에 있는 인적 구성이라든지 비즈니스 모델에 더하거나 덜할 것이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대표님께서 그 phase 1, 2와 같은 어떻게 보면 금방금방 우리 회사의 현황을 체크해 볼 수 있는 그런 대시보드 같은 거를 한번 마련해 보셨으면 좋겠고 그 부분이 아마 팀원들과 같이 공유가 되어야 지속적인 성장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많은 예술가 그리고 많은 예술기업들이 결국에는 생존을 하기 위해서는 생존 시간 동안 버텨야 되는 힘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초반에는 우리의 뭔가 가치들을 확인하고 그 다음에 우리의 가치가 성장하기까지는 누군가의 외부의 지원이 아니면은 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술경영지원센터의 2025 지원 사업을 꼭 신청해 주시고요. <laughs> 그리고 엑셀러레이터들의 지원에 맞추어서 또 지원을 받으심으로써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포인트들을 잡으실 수 있다고 생각해요. 예술적인 그런 가치 창출을 하기 위해서는 버텨야 되거든요. 이 시기를 버티려면 외부의 지원들에 대해서 적극적인 수용이 필요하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함께 바로 옆에서 우리의 생활과 밀접하게 같이 우리가 생활하면서 느끼면서 숨 쉬면서 들으면서 그렇게 같이 할 수 있는 예술은 어쩌면 조금 더 창업가로서의 예술가이실 것 같거든요. 물론 예술가의 가치가 없다면 옆에 있어도 그 선도를 하지는 못할 겁니다. 내가 예술을 버렸다라든지 <laughs> 세상에 부합했다가 아니고 어쩌면 세상을 더 따뜻하고 좋게 만드는데 우리가 기여하고 있다 하는 그런 예술기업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